어, 먼저 이제 환자분들 오시면 그 환자분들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요. 환자분들에 맞게끔 가장 이제 좋은 치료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음, 임플란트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환자분들 안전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이제 전신 질환에 대해서 이제 면밀히 체크를 합니다. 어, 이전에 수술이나 뭐 입원하셨던 적이 있으신지, 아니면은 이제 현재 앓고 있는 전신 질환이 있으신지, 어떤 약을 복용 중이신지, 또는 약의 어떤 부작용이 있으신지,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뭐 임신 중이신지, 또는 뭐 수유 중이신지, 또는 이제 뭐 이전 치과 치료했을 때 뭐 저희들이 고려해야 될 점들이 있는지 등을 이제 면밀히 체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께 이제 수술 과정들, 그리고 뭐, 뭐 수술 전, 수술 후 주의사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고, 어, 저희 병원은 이제 루틴하게 예방적으로 항생제를 이제 처방을 해서 예방적 항생제 복용, 그리고 진통 소염제를 복용을 하고 그 후에 이제 수술방으로 이제 들어가시게 됩니다.